2주 만에 뵙지요. <laughs> 덕분에 <clears throat> 열흘 일정, 일본 일정 잘 다녀왔습니다. 주요 목적은 아시아 종교 평화학회 세미나와 더불어서 학회 창립을 하는 그런 일정이었는데, 우리 한국에서는 우리 개신교 성공회 또 불교학자들, 그리고 일본 쪽에서도 역시 일본의 최대 종단인 불교의 정토진종, 그 다음에 재가불교, 그 다음에 일본 기독교 관계자들 같이 모여서 세미나를 하고, 그 다음에 나고야 근처 요카이치라고 하는 데서 하고, 또 나고야로 옮겨서 일본 시민사회 활동가들과 같이 모임을 갖고, 또 동경으로 옮겨서 일본 국회에 가서 특히 북일 관계, 그다음에 동북아시아 평화에 관심이 있는 국회의원들과 간담회하는 그런 일정으로 진행이 됐는데, 가는 김에 교토도 들러서 교토교구 관계자들도 만나고, 또 제 책 출판 관계도 협의도 하고 여러 일정을 소화하느라고 좀 고단했습니다. <laughs> 짐을 질질 끌고 다니느라고 긴 거리를 고단했지만, 그래서 조용히 모임에 좀 참석하려고 했는데 또 그렇게 되지 않아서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왔습니다. <laughs> 토론도 열심히 하고, 또 고단한 사람들도 즐겁게 해줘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쉴 새 없이 즐겁게 해주고 <laughs> 그리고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의 배려 덕분이고요. 또 기회 있을 때 함께 나눈 얘기, 어쨌든 이 시대의 종교가 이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 몫을 해야 된다는 그런 중요한 목적을 갖고 함께 생각과 경험을 나눈 아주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다음에 또 그 얘기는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베드로 후서는 신약 성서 문서 가운데서 가장 뒤늦은 문서입니다. 대략 2세기 초반이 지난 다음에 기록된 문서입니다.
베드로의 권위에 의존하고 있지만 사도 베드로가 직접 쓴 편지는 아니고 후대의 상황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여러 신앙의 경향들이 나타나면서 많은 의문과 논란이 제기되고 또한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사람들 사이에서 심각한 갈등을 겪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지만 그 골치 아픈 문제들을 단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권위자는 없는, 강력한 권위자는 없는 그런 시절입니다. 과거 같으면 그 사도들이 있어서 다 그 문제를 정리하는 상황이지만 그렇게 한 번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권위자도 없는 그런 시절을 배경으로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 골치 아픈 문제들 가운데 하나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논란에 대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사도들의 시대가 마감되고 난 이후 초기 교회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이른바 재림의 지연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초기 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임박한 주의 재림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살고 있는 시대에 주님께서 다시 오시리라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의 그 초기 처음 그리스도인들의 세대에 주의 재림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세대에 이르러서도 그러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주께서 오신다고 했는데 어째서 여태까지 안 오시는 거냐? 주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는 것은 빈말이 아니냐 하는 이런 의문이 제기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의 바로 앞선 말씀은 그 상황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자기들의 욕망대로 살면서 여러분을 조롱하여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약속은 어디 갔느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은 창조 때부터 그러하였듯이 그냥 그대로다.
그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늘이 오랜 옛날부터 있었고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말미암아 형성되었다는 것과 또 물로 그때 세계가 홍수에 잠겨 망하여 버렸다는 사실을 그들이 일부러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3절에서 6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의 저자는 옛날에 땅이 물의 심판을 받은 적이 있다는 것을 환기하면서 장차 하늘과 땅은 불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이야기 가운데는 성서 기록 당시 사람들의 그 우주와 물질 세계에 대한 이해, 그리고 동시에 인간의 그 역사에 대한 신화적인 이해가 그 밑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오늘 현대적인 관점에서 그것이 타당한지는 의문이긴 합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넷플릭스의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이게 허무맹랑한 얘기는 아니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지구 위의 생명 8개 시리즈로 되어 있는 걸 보니까 이 지구에 생명이 탄생한 이래로 5차례의 대멸종이 있었고, 그때마다 그 4분의 3의 생명체들이 다 사라지고 다시 생명이 거듭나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아주 생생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대의 어떤 신화적 세계, 신화적 이해가 그대로 사실과 부합하지는 않지만은 굉장히 많은 부합하는 그런 측면이 있다. 허무맹랑한 것만은 아니다 하는 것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을 과학적 사실을 이렇게 서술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연에 관한 과학적 사실을 현대 과학이 밝혀낸 그런 사실을 그대로 서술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여기서 이 서신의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자연 자체에 대한 규명 내지는 그 법칙성에 관한 것이 아니지만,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특별히 인간 역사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인간 세계, 인간 삶에 변화가 있을 수 없다고 믿는 해이주의자들을 향해서 인간의 역사는 격변을 거쳐왔고 장차 또 다른 격변을 겪을 수 있다는 것을 역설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문제는 하나의 교리로서 그것을 믿지 않는다는 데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진실을 믿지 않은 만큼 방종한 삶을 살았다는 데 있습니다. 자기들의 욕망대로 살면서 여러분을 조롱한다 하는 말이 그 사실을 함축합니다. 다른 세계가 가능하리라 생각하는 것은 부질없는 짓이니 그저 저마다의 욕망을 따라서 그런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태도가 문제였습니다. 저자가 그것을 문제시하고 있다는 것은 뒷부분에서 다시 확인됩니다. 그러나 지금 있는 하늘과 땅도 불사르기 위하여 그 동일한 말씀으로 보존되고 있으며 경건하지 못한 자들이 심판을 받아 멸망당할 날까지 유지됩니다. 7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유보될 뿐이지 조만간에 이 세상은 격변을 겪게 돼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물의 심판에 이은 불의 심판이 그저 자연적 현상으로서가 아니라 구체적인 인간들의 그 삶의 태도와 관련된 심판의 표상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대목입니다. 그것은 단적으로 말해 역사의 변화에 대한 믿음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희망이 없다고 말하지 말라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베드로후서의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낡은 역사의 종말과 새로운 역사의 시작으로서 주의 날이 틀림없이 온다. 근데 만일 그것이 틀림없다면 당연히 그것이 과연 언제인가 하는 물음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서신의 저자는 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제가 기회 있을 때마다 얘기합니다마는 이 그리스의 시간관념에는 중요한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크로노스와 카이로스. 크로노스는 기계적으로 측량 가능한, 째깍제가 우리 계산 가능한 그 시간을 나타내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몇 날, 몇 월, 며칠, 몇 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관념입니다. 반면에 카이로스는 그런 것과는 전혀 다른 시간관념을 말합니다. 특별한 기회, 어떤 조건이 성숙하는 때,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찬스 타이밍이라고 얘기하는 바로 그런 시간관념입니다.
기계적인 시간으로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하고는 상관없이 어떤 조건이 딱 들어맞는 때, 그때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는 말은 기계적인 그 시간을 부정하는 말입니다. 그것이 주의 날과 관련해서 생각할 때 의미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실 것이다 하는 예측은 다 쓸데없는 예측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물음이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언제 오신다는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본문 말씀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나 주님의 날은 도둑같이 올 것입니다. 오늘 말씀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약속의 성취가 더디게 느껴지는 것은 인간의 회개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인내심 때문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변화되어 모두가 구원에 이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 사건이 마치 도둑이 예고 없이 다가오듯이 일어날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인간이 꾸준히 변화하기를 지향한다면, 희망을 저버리지 않는다면 어느 순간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마땅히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인간의 태도를 그 밑바탕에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묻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그 날을 앞당기도록 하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인간의 변화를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날은 예측 가능한 어느 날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와 더불어 불현듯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날을 앞당기도록 해야 한다. 이 말씀은 인간이 지녀야 할 아주 강력한 희망의 의지를 강조합니다. 내 삶과 아무런 상관없이 어떤 예언이 실현되듯 다가오는 그런 형태로 주의 날이 오는 것은 아닙니다. 주의 날은 나의 삶의 변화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지금 그날을 예비하는 삶을 산다면 이미 구원에 이르렀고, 반면에 그와 무관한 삶을 산다면 이미 심판을 받은 것과 다름없다는 진실을 말합니다. 그 삶의 변화를 동반하는 가운데 새하늘과 새 땅을 누리게 됩니다. 근데 그 새하늘과 새 땅은 어떤 세계일까요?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따라 정의가 깃들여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3절 말씀입니다. 그 새하늘 새 땅이 그저 이 땅의 저편에 있는 그저 안락함이 보장되어 있는 어떤 것이 아니라 주님의 약속을 따라 정의가 깃들여 있는 새하늘 새 땅이라는 진실, 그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베드로후서는 상당히 보수적인 색채가 강한 서신입니다. 그런 관점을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후서는 아주 옛부터 전해져 온 정의와 평화에 관한 그 약속의 성취라는 그 이상을 고스란히 보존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는 많은 그 낙원의 개념과는 다릅니다. 일관되게 성서가 증언하고 있는 그 새하늘 새 땅에 관한 관념을 고스란히 베드로후서 역시 보존하고 있습니다. 옛 예언자 이사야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때에는 광야의 공평이 자리 잡고 기름진 땅에 의가 머물 것이다. 의의 열매는 평화요, 의의 결실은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다. 나의 백성은 평화로운 집에서 살며 안전한 거처, 평온히 쉴 수 있는 곳에서 살 것이다. 베드로 후서의 본문 말씀은 바로 그 옛 예언의 이상을 그대로 이어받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마디로 압축하면 매 순간 그리스도와 더불어 있는 것처럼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허황된 환상에 대한 부정을 말하는 것이며 동시에 일상의 삶의 거룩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임하는 사건은 대박의 꿈이 이루어지듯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다. 나 말고 누군가 능력 있는 사람이 내가 바라는 바를 다 이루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마땅히 따라야 할 도리를 깨닫고 그 깨달은 대로 진지하게 삶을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 찬양 제목이 뭐였죠? 매일 스치는 사람들. 그 일상의 삶 속에서 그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경험하는 일상은 언제나 더디게 느껴지고 때로는 지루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일상의 삶을 진정으로 향유하며 진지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일상의 삶은 어느 순간 이전과는 전혀 다르게 변화되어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의 날은 도둑같이 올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어느 순간 변화된 우리의 삶의 현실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몇 가지 점에서 아주 인상적입니다. 주의 재림이라고 하는 그 모티브를 강력하게 강조하지만 그것이 어떤 환상적인 현상이 아니라 매우 냉철한 역사적 혜안에 따른 전망으로 나타난다는 점이 우선은 가장 두드러진 특징입니다. 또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 말씀이 지니는 중요한 특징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 앞에서 시간의 의미를 말함으로써 질적으로 조건이 성숙하는 때를 말하고 있는 점, 불의 심판이라는 놀라운 그 심판이라는 그 표상을 사용하고 있지만 심판 그 자체에 대한 관심보다는 하나님의 인내를 말하면서 모든 사람이 아무도 멸망에 이르지 않도록 회개하는 때를 강조하고 있다는 점.
그러므로 매 순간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생활을 해야 한다는 고 역설하고 있는 점, 더불어서 바로 그날을 앞당겨야 하지 않겠느냐고 사람의 결단을 강조하고 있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해서 맞이하는 그 새하늘 새 땅에는 정의가 깃들어 있다는 것을 역설하고 있는 점이 오늘 말씀의 아주 인상적인 특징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새하늘과 새 땅을 연상할 때 우리는 곧바로 더 이상 눈물과 고통이 없는 현실을 떠올립니다. 본문 말씀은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지를 정의가 깃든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아주 압축적인 표현으로 그 의미를, 그 뜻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오늘 본문 말씀이 역설하고 있는 주님의 재림에 대한 믿음의 실체는 아주 분명해집니다. 그것은 성서의 전반적인 그 내용의 일관된 초점으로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일깨워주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의 재림을 떠올릴 때 어떤 상상을 하십니까? 또는 어떤 믿음을 갖고 있습니까? 그야말로 놀라운 초자연적 사건과 더불어서 몇 날 몇 시에 일어날 사건으로 순진하게 믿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런 농담도 있죠. 주의 재림은 비 오는 날 수요일 저녁에 일어난다. <laughs> 수요일 날 교회 열심히 나오라고 강조할 때 그런 얘기를 하게. 그렇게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약속이 하나의 신화적 표상에 지나지 않는 것은 아닌지 의심할지도 모릅니다. 만일 그렇다면 우리의 삶과 세계가 그다지 변화되지 않는 가운데 그저 지루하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재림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의 삶의 변화는 별로 실감하지 못하는 가운데 아주 지루하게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세태는 더욱 험악해지고 있지만 희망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다고 느껴질 때 그 회의는 더욱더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바로 그 회의가 극에 달한 시대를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말씀의 진실을 역설적으로 아주 실감하는 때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 1년 반이 15년으로 느껴지고 150년으로 느껴지고, 아니 무슨 말씀입니까? 1500년으로 느껴집니다 하는 분은 안 계시나요? 그런 시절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내가 희망을 바라고 살아가면 세상에 희망이 있지만 내가 희망을 저버리면 세상에 희망이 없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경구가 있죠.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될 것이다. 믿음대로 살지 않으면 이 세상에 그대로 파묻혀 버릴 것이다. 그렇게 우리는 새겨볼 수 있습니다. 그 경구의 의미를 다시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 깨달음을 동반한 믿음으로 우리가 희망을 저버리지 않고 이 시대를 헤쳐나갈 수 있기를 시간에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다시금 말씀의 진실을 새김으로써 우리의 믿음의 지표를 다시 확인하고 우리의 삶의 자세를 다시금 가다듬게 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놀라운 변화를 체험하지 못하는 현실을 우리가 실감할 때 우리는 회의에 빠집니다. 또한 우리가 아무리 애쓰는 것 같아도 세상이 변하지 않는다고 느낄 때 그 회의는 더욱더 심화되는 그런 체험을 우리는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일깨워 주시는 그 진실을 우리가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대로, 우리가 옳다고 믿는 그 믿음대로 살아가면서 어느 순간 우리 스스로의 변화와 이 세상이 변화해 나가는 그 놀라운 그 사건을 우리 스스로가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